누가 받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잘 만들었으니까 맛있게 먹고 또 응원 열심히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빼빼로 맛있게 드시고 양치질 꼭 하시고 즐거운 빼빼로 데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거를 받으시게 될 분에게 정말 축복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 얼굴 보면 축복이 사라지겠다 이씨.
11월 11일 이 맛있는 빼빼로 드시면서 경기 이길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
이거 혼자 드시기 많으니까 이렇게 같이 오신 분들이랑 맛있게 드시고 응원 또 열심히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